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탄력 관리를 위해서 언제 어떤 부위든 누구나 쉽게 어디서나 사용하실 수 있는 집중 초음파 탄력샷 뉴즈미를 소개합니다. 떨어지는 피부의 탄력을 그냥 보고만 계실 건가요? 관리하셔야 합니다. 피부 속 깊은 곳에 차원이 다른 샷, 탄력이 셀 틈 없이 빠르고 빼곡하게 뉴즈미 탄력샷 케어로 시작하세요. 제가 이제 중년을 접어들다 보니까 얼굴에서 이 빠져나가는 콜라겐들로 인해서 탄력도 떨어지고 피부가 처지고 그런 그 현상들을 직접 실감하고 있는 요즘에 알게 된 이 뉴즈미로 제가 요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팔자주름이라든가 수정주름, 주름이라든가 모공도 커지고 결도 좀 거칠어지는 것 같고 페이스 라인도 무너지고 이런 그 복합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뉴즈미를 만났습니다. 뉴즈미는 십칠 년 글로벌 미용 의료기기 전문인 이루다에서 런칭한 프리미엄 케어 브랜드 뉴즈입니다. 브랜드 개발사의 경우에 전세계 십사 개국의 키 닥터를 보유하고 있고요. 국내 경쟁사 대비 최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완료했습니다. 미용 의료기기 전문 기업에서 하이포 리프팅 집속 초음파 원리로 만든 홈케어 기기입니다. 피부 탄력을 되살리는 집중 초음파 디바이스 뉴즈미입니다. 뉴즈미를 사용하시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눈가주름, 팔자주름, 복주름, 피부의 치밀도, 커지는 모공, 피부 혈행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초음파를 조사를 해서 턱 밑의 붓기도 제거해줍니다. 원하는 부위에 내 컨디션에 맞게 쭉 조사를 해서 끝에서부터 목까지 토탈 케어할 수 있는 프라이빗한 맞춤 케어를 하실 수 있는 뷰티디바이스 뉴즈미입니다. 밀도 높은 진짜 탄력 케어를 경험해 보겠습니다. 뉴즈미의 제품 구성은 패키지 박스, 제품, 충전 거치대, 파우치, 매뉴얼, 보증서 카드, 충전선, 충전 단자, 커버 코팅이 포함되어 있고요. 기본 커트리지는 삼 밀리미터입니다. 젤은 발매품입니다. 세안을 하고 물기를 제거한 상태입니다. 저는 얼굴, 목, 턱살, 토탈 케어 관리가 가능한 삼 밀리미터 커트리지가 내장된 뉴즈미를 사용합니다. 삼 밀리미터 기준 일 회 삼백 샷으로 총 백 주 사용 가능합니다. 한 카트리지당 삼만 샷이 내장되어 있고 사용 가능한 샷은 이만 구천사백삼십 샷입니다. 뉴즈미는 한 샷당 십팔 도트로 촘촘하게 밀도 있는 오십사만 도트의 탄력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에서 육 단계까지의 세분화된 조사 강도로 내게 맞춘 세밀한 탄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기기 하단의 전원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 전원을 켭니다. 뉴즈 부스트 업 젤 크림을 적당량 손에 짜준 후에 손에 짠 젤 크림을 시술 부위에 충분히 펴발라줍니다. 스탠바이 모드에서 에너지 강도 조절 버튼을 눌러 사용 강도를 조절합니다. 저는 강도 이로 맞췄습니다. 에너지 강도 조절 버튼을 이 초 이상 길게 누르면 레디로 전환됩니다. 커트리지 필름 부분에도 젤 크림을 도포해줍니다. 기기의 카트리지 필름 부분을 사용 부위에 완전히 밀착시킨 후 손잡이의 샷 버튼을 누르면 초음파가 조사됩니다. 각 부위별로 매뉴얼에 나와 있는 방향대로 사용하시고 역방향으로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허공에 샷을 쏠 경우 과열로 인한 제품 고장의 위험이 있으니 피부가 아닌 허공에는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엘이디 화면이 있는 후면부가 아래로 갈 경우 샷 누락이 있을 수 있으므로 엘이디 화면이 있는 후면부가 항상 위로 가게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을 하시고요. 이백에서 삼백 샷을 조사하시면 됩니다. 이 주를 사용을 했습니다. 팔자주름과 이마주름이 많이 흐려졌습니다. 뉴즈미로 꾸준히 사용을 하신다면 아마 여러분께서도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뉴즈미는 가볍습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 샷을 쏘는 이 버튼이 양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바꿀 때마다 누르기 편한 샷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내 손이 편한 샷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게 참 편했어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자, 눈썹 위 일 센티미터, 미간 중앙, 인중, 안구, 갑상선 부위와 목 중앙 부분을 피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관리를 마치고 나서 겔 크림은 굳이 씻어내지 않으셔도 되고요. 부드럽게 흡수시켜 주시면 됩니다. 처음 사용 시에는 이 단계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내 피부 상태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뉴즈미, 뉴즈미로 하는 탄력관리, 이 주간의 탄력관리는 저에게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의 고민인 주름, 탄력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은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뉴즈미는 초음파를 이용한 탄력관리 디바이스로 일주일에 단 한 번 사용으로 주름과 탄력관리를 할 수 있는 디바이스입니다. 초밀도 탄력샷이 만드는 명품 탄력 라인 뉴즈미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잃어버렸던 탄력을 되찾아 드릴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